수학 기벡, 벡터의 연산, 교과 공통문제 구 번입니다. 주어진 문제에 주어진 벡터를 벡터 에이비로 나타내어라 그랬어요. 자, 앞에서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에이이라고 하는 벡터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으면 좋아요. A에서 E로 한 번에 가지 마시고 다른 점을 거쳤다가 다른 점에 들렸다가 다른 꼭지점에 갔다가 그 다음에 출발하는 형태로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 점이 에이비라는 벡터는 문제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비이라고 하는 벡터는 에이에프라고 하는 벡터의 두 배입니다. 그래서 A와 B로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죠. 자, 이 번 한번 해볼까요? 비에프라고 하는 벡터는 B에서 A로 갔다가 A에서 F로 갔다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럼 B에서 A로 가는 벡터는 마이너스 A가 되겠죠. A에서부터 F로 가는 건 B라고 나와 있죠. 자, 따라서 이 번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